자, 2022년 10월 교육청 미적분 29번 나온 문제고요. 지금 여기서 얘랑 얘랑 평행하다. 이거 중요한 표현이죠.
어,
자, <clears throat> 한번 볼게. 일단 우리가 요렇게 반원이 있는데 처음에 얘가 세타고 얘가 2세타고, 그쵸? 얘가 세타고 얘가 2세타고. 그러니까 여기가 세타, 여기도 세타 이렇게 됐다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얘랑 평행하게 그었다고 했으니까 요렇게 그어졌겠죠. 이거랑 평행하게 그었으면 당연히 여기랑 여기랑 이거 가운데에 대해서 대칭 위치겠지.
네,
일단 저 F세타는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가 중요할 텐데, 그쵸?
네,
어정쩡하게 잘렸죠.
네,
지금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렸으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이렇게 그으면 90도.
네, 맞아요.
맞죠? 여기 이거 얼마라고 줬니? 여기 혹시?
2,
2라고 줬으면 여기가 2니까 여기 1이겠고 여기도 1이겠죠.
네,
맞니?
네,
자, 그러면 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전체에서 요걸 제외해도 되고요.
네,
아니면 얘 자체를 쪼개서 요렇게 갖다가 쪼갠 다음에 여기 1 갖다 놓고 얘랑 얘랑 더해도 되겠죠.
네, 네,
그렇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랑 여기랑 있게 되면 얘랑 얘랑 지금 똑같은 동일 위치니까 여기 2세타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어, 네, 네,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파이 빼기 4세타가 되겠네요.
아,
그렇습니까?
네,
여기가 90도인가? 뭐 그건 아니겠죠. 그죠?
네,
90도는 아니고, 그러면 일단 여기는 넓이를 알겠는데 여기는 어떻게 하면 되죠? 그게 있네요. 자, 보세요. 지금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요거 이등변 삼각형인 거 보이지?
네, 네,
요거. 근데 여기 파이 빼기 4세타고 얘가 2세타니까 요만큼이 파이 마이너스 2세타죠.
네, 네,
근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세타, 여기 세타겠죠.
네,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요 안에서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아, 네,
맞아요? 여기가 파이 빼기 4세타, 여기가 세타야. 여기 얼마일까? 3세타겠네.
네,
그래야 3개 더해서 파이 되니까.
아,
그러면 요 삼각형을 선생님 따로 그린다고 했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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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고요. 여기가 파이 빼기 4세타, 여기가 3세타, 여기가 세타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여기가 1, 지금 이렇게 준 상황이야.
네,
이해되지?
네,
그러면 뭐라고 할까? 사인 3세타 분의 1은, 그쵸?
네,
사인 파이 마이너스 4세타 분의 여기 물음표라고 두면 물음표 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는 사인 4세타랑 똑같으니까 물음표는 사인 3세타분의 사인 4세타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럼 여기는 사인 3세타분의 사인 4세타가 되겠고 2분의 1 AB 사인 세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네.
오케이?
네.
자, 그럼 이제 F세타는 정리 한번 해볼게. F세타는 2분의 1 AB 사인 2세타 더하기 2분의 1 AB 그러면 사인 3세타분의 사인 4세타 곱하기 사인 끼인각이니까 세타 이렇게 되겠네요.
네. 네.
됐습니까?
네.
자, 그럼 이제 F세타는 다 됐네요. 그죠?
네.
자, 그럼 G세타 요 친구죠. 요 친구. 요 친구는 뭐 100%지. 여기에서 요거 빼야겠죠?
네.
그죠? 근데 요거 길이 나왔었나? 아, 이거 길이 구하려고 했으면 아까 그냥 이거 안 구하고 요거 구할걸. 그죠? 근데 뭐 이거 구하는 거 어렵진 않지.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이니까.
네.
그죠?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요거에서 요거에서 마이너스 요거 하시면 되겠죠.
네.
그럼 요거 구하는 건 이제 금방 구했으니까 요것만 구하면 되겠지.
네.
그럼 우리가 이제 요걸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역시 오케이. 자, 요것만 가지고 나와 볼게. 조만한 애 이렇게 생겼죠? 그럼 여기가 세타고요. 여기가 3세타니까 여기는 파이 마이너스 3세타겠죠?
네.
끝났죠?
네.
자, 그러면 뭐라고 할 수 있어? 이거분의 이거는 사인 3세타분의 1은 지금 요거 하는 거야, 요거.
네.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마주보고 있으니까 이거는 사인 세타분의 이거 물음표라고 하면 이거 되는 거죠.
네.
그럼 얘가 사인 세타 되는 거니까 이 물음표는 여기 얘기하는 거지. 그럼 여기가 사인 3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된 거야.
네.
괜찮니?
네.
그러면 뭐 여기가 얼마야? 2세타인가?
네.
그럼 여기 안에서 다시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음.
<laughs> 그러면 사인 2세타 분의 이거 길이 요거 요거 요거. 그러면 사인 3세타 사인 세타 이거는 뭐
음.
이거 할까?
음.
사인 세타 분의 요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 이게 느낌표라고 하자.
음.
요만큼을. 그럼 느낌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됐습니까? 그럼 여기다 사인 세타 곱해주면 되겠죠.
됐니?
네.
그러면 사인 3세타 아래로 내려오고, 맞죠?
네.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사인 세타 두 개 있는 거죠.
네.
됐습니까? 됐지?
네.
이게 지금 느낌표란 말이야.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가 이제 G세타 여기다 이렇게 써보게 되면 얘는 2분의 1 R제곱 세타죠?
네.
그러면 2분의 1 R제곱하면 1제곱이니까 안 쓸게. 2분의 1 세타 빼기 요거죠, 요거.
네.
요거는 지금 우리가 2분의 1 AB 사인 끼인각 하면 되겠죠?
네.
그러면 2분의 1에 사인, 자, 좀 앞에다 쓸게. 자리가 없으니까 옆에. 마이너스 2분의 1에 A 사인 3세타 사인 세타, 그 다음에 B 요거, 이거는 곱하기 <laughs> 사인 3세타 사인 세타, 맞지?
네.
곱하기 사인 2세타 사인 세타 A, B 됐죠?
네.
여기까지. 그 다음에 곱하기 사인 끼인각인데 파이 빼기 3세타나 3세타나 똑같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죠? 근데 얘는 3세타랑 그럼 여기랑 지워진다고 보자. 이렇게 하자.
아, 네.
괜찮죠? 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요거까지 다 됐으니까 정리만 하면 끝나겠네요.
네.
간단하죠?
네.
정리 한번 해봅시다. F세타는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그러면 자, 2분의 1은 묶어내자. 2분의 1을 묶어내면 사인 2세타 플러스 사인 3세타분의 사인 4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죠.
음, 네.
맞습니까? 좋아. 이거 분해. 그쵸? 그럼 G세타는 2분의 1 묶어내면 2분의 1의 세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인데 지워졌죠? 마이너스. 그죠?
네.
세타 마이너스 사인 3세타분의 사인 세타 사인 2세타분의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이 친구 이제 지울게. 자, 그럼 이제 다 끝났죠.
네.
위아래를 세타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세타로 나눠주면 얘 세타 여기 세타 들어가겠고요.
아, 네.
어차피 2분의 1은 약분 되니까 얘 1 되겠고요.
그렇죠. 네.
여기 밑에 세타 붙으니까 끝났죠.
네.
자, 그럼 위에는 1 빼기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1 이렇게 되니까 1 빼기 6분의 1 되는 거죠.
네.
그럼 위에는 6분의 5 되는 거고요. 밑에는
2 더하기 3분의 4.
네, 2 더하기 3분의 4 그러면은 얘가 2고 얘가 3분의 4고 얘가 1이니까 3분의 10이죠.
3분의 10. 네.
그럼 5 1은 5, 5 2 10, 3 1은 3, 3 2 6이니까 정답은 4분의 1이니까 여기다 80 곱하라고 했죠?
20.
그러면 20이 정답이겠네요.
하.
됐습니까?